Hello everyone, welcome to 이근철's Talklish New York Story two forty. 자, 여러분과 함께하는 Talklish New York Story. 그 중에서도 이백사십 가지의 상황들에 대해서 제가 key pattern, 이런 상황에서는 이렇게 말씀을 시작하십시오. 그리고 이것과 비슷한 상황에서는 열 가지, 백 가지, 천 가지를 다 말씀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백사십 곱하기 백 해보세요. 엄청나게 됩니다, 여러분. 예, 이천사백 가지, 어, 천 가지씩 연습하시면 이만 사천 가지 말씀하실 수 있어요. 그죠? 자, 오늘은 어떤 내용이 기다리고 있는지 Let's go and figure that out. Here we go. 뿜! 그렇습니다. 자, 우연히 길거리에서 몇 번 마주치게 된, 예, 볼프강과 안면을 트고요. 드디어 뭐 같이 식사를 하게 됐습니다. 예, 그런데 식사를 하다 보니까 오늘 좀 파스타나 뭐 이런 게 좀 싱거운 것 같아요. 음식이 싱거울 때에 자, 어떤 식으로 무엇을 달라고 할 수 있겠죠? 아, 나한테 소금 좀 건네주라. 자, 소금 좀 줘, 후추 좀 줘. 이런 표현들을 오늘 배우시면 정확하게, 예, 여러분, 예, 싱거운 그런 또 음식들을 잘 조절할 수 있겠죠? 출발합니다. Here we go. Today's key pattern. 자, 오늘의 key pattern은요. 포인트가 사람이 매번 이렇게 생활을 해나가면서 상당히 많이 겪게 되는 상황 중에 하나가 누구한테 뭐 해주세요 라고 부탁하는 겁니다. 일종의 명령이죠. 예, 좀 줘요. 이제 please만 붙이면 돼요. 그래서 나한테 소금 좀 건네줄래요? 그러면 정말 쉬운 표현 pass me 주세요. 이때 만약에 give me 해도 되지만 그거는 완전 자기 소유처럼 달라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잠깐 건네달라라고 할 때는 pass me the salt please. Please를 붙이지 않으면 야, 소금 내놔, 소금 건네 이거거든요. 어휴, 부담스럽습니다. 그래서 pass me the salt please. 글자를 떠올리지 마시고요. 여러분 잘 생각해 보세요. 머릿속에서. Alright, here we go. Pass me the salt please. Pass me the salt please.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Okay, practice more. 우리가 누구한테 뭐뭐 해주세요 라고 할 때는 그냥 동작을 쓰면 됩니다. 이게 영어건 불어건 독어건 전부 다 동사가 먼저 나오잖아요. 그죠? 그래서 우선 pass, 건네주세요. Pass me the salt please. 바꿔볼게요. 식탁에 있는 것 중에서 여러분 감자칩이나 기타 다른 것들을 먹을 때 많이 쓰는 거 ketchup. 케첩이 K E T C H U P. 그래서 pass me the ketchup please. Pass me the ketchup please. 우리가 알고 있는 케첩이라고 쓰시면 돼요. 아시겠죠? 자, 두 번째는요. 먹다 보면은 입이 닦을 게 필요할 수도 있잖아요, 여러분. 그죠? 예, 그래서 pass me a napkin please. Pass me a napkin please. 그 중에 하나다라고 해서 a라고 쓰는 거예요. 뭐 그게 딱 정해져 있는 그 냅킨만 잡을 때에는 the가 되겠지만 pass me a napkin please 할 때 a라고 쓴 이유는 그래서 많은 거 똑같은 거 중에서 하나 주세요, 아무거나 그런 뜻이 되겠어요. 아시겠죠? 근데 뭐 식탁 위에 케첩이 한 열 개 있진 않잖아요. <laughs> 그거 이상하잖아요. 그때는 거기 있는 케첩에서 그때는 pass me the ketchup please. 자, 마지막으로요. 어, 저 전화기 좀 건네줘요. 전화기도 뭐 열 개 갖고 다니는 사람 없죠. 그러니까 그때는 Pass me the phone, please. 이런 식으로 보통 한 가지 있는 경우엔 the를 많이 쓰고요. 그렇죠? 정해져 있는 건. 그 다음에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아무거나 좋다라고 할 때는 a를 쓰시면 되겠습니다. 자, 동작과 함께 닦는 거? 아하, pass me a napkin, please. 끄렁, 브링, 브링. Pass me the phone, please. Right? Today's review time. 자, 오늘 배운 패턴은요. 그렇죠? 누구한테 뭐뭐 해주세요 라고 할 때 please만 붙이시면 돼요. 맨 앞에 뭐 쓰고요? 동작 쓰고. 그렇죠? 자, 지금부터 조용히 해주세요. Be quiet, please. 자, 지금부터 운전해주세요. Drive, please. 아는 동사 다 쓰면 돼요. 지금부터 다들 수영! Swim, please. Dance, please. Listen to the music, please. 이렇게 쓰면 백 가지 이상 가능합니다. 자, 오늘은요. Pass me the salt, please. Okay? Did a good job. Okay, everybody, the story about the next episode. 쌤의 집에 놀러와 있습니다. 그런데 쌤이 내일 스케줄을 갑자기 물어보네요. 자, 내일 어떠한 특별한 날일까요? 어떤 특별한 이벤트가 있을까요? 에, 다음번 에피소드에서 말씀드립니다. Alright, make sure to join me later.